この寿司は少し酢が効きすぎた。この寿司は酢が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早口読み。皆さんこんにちは。早口読み의 요미입니다. 자, 먼저 今日の早口言葉, 오늘의 早口言葉 보겠습니다. 짠! 오늘의 하야쿠치코토바는 この寿司は少し酢が効きすぎた입니다. 자, 먼저 제가 세 번 연속으로 해볼게요. この寿司は少し酢が効きすぎた。この寿司は酢が <laughs> 다시 한번 해볼게요. この寿司は少し酢が効きすぎた。この寿司は少し酢が効きすぎた。この寿司は少し酢が効きすぎた。 와, 성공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알아들으셨나요? 자, 하나씩 제가 단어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この寿司, 寿司는 다들 아시죠? 초밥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少し는 조금, 그리고 酢는요, 식초라는 뜻입니다. 초밥을 드시면은 밥이 조금 시커먼 맛이 나죠? 초밥용 밥에는요, 식초랑 설탕이 들어갑니다. 그 초밥용 밥을 酢飯 또는 シャリ라고 합니다. 그리고 効きすぎた. 네, 이 부분 効く가 기본형인데요. 効く는 듣다라든가 효과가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薬が効く라고 하면 약의 효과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エアコンが効く라고 하면은 에어컨을 틀어서 많이 시원해졌다라는 뜻입니다. この寿司は少し酢が効きすぎた. 네, 여러분도 도전해주세요. 자, せーの. 네, 그러면 이렇게 끝나면 조금 아쉬우니까요. 제가 보너스 단어 세 가지 소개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深層水素水입니다. 深層는 심층, 그다음에 水素水는 수소수라는 뜻이죠. 자, 세 번 연속으로 말해볼게요. 深層水素水, 深層水素水, 深層水素水. <laughs> 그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新春샹송쇼. 자, 新春는 신춘, 새로운 봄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샹송, 샹송이라는 것은 프랑스에서 대표적인 가요, 그 음악 장르를 샹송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쇼를 붙여서 샹송쇼라고 한 거예요. 네, 자, 이거 세 번 연속 해볼게요. 너무 좀 어려워가지고 틀릴 것 같은데 도전해볼게요. 新春샹송쇼, 新春샹송쇼, 新春샹송쇼. 오. <laughs> 네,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制作者さん입니다. 制作는 제작이라는 뜻이고요. さん은 뭐 누구누구 씨라고 할 때 さん을 붙이죠. 일본에서는요, 직업에다가 さん을 많이 붙여서 그 사람을 부를 때 나니나니상 직업에다가 さん을 붙여서 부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작하는 사람은 制作者さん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세 번 연속으로 해볼게요. 制作者さん, 制作者さん, 制作者さん. 우와! <laughs> 오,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스스로. <laughs> 여러분, 오늘도 하야쿠치코토바 잘하셨나요? 성공하셔도 좋아요 눌러주시고 잘 못해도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은 조금 더 어려운 하야쿠치코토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それでは皆さん、またね。